연세가 지금 육십 년생이시고,
육십 년생, 네.
네, 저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세요.
네.
근데 삼 대 진단금 지금 드리려고 하- 하는데,
삼 대 질병보험, 네.
네네. 그, 지금, 그리고 생 저번 이월 달에 건강검진을 하시면서, 그 위에서 조그마한 뭐 용종 같은 게 발견돼가지고,
네. 음. 음. 네, 위용종, 네, 위선종, 네.
뛰어야 될 것 같다고 또 의사가 그랬대요.
네.
그런 거 있어도 가입하는데 지금 현재 이상이 없나요?
가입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데 위에 대해서는 부담보, 즉 위쪽에 대해서는 보장을 해주지 않는 거로 떨어지거든요.
네네.
근데 그거는 전보험사가 다 공통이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.
아, 실망이 크거든요.
아, 그 실망이 큰 거 아니에요. 왜? 질병이 위에서만 생기는 건 아니거든. 다른 쪽에 대한 질병도 많이 있기 때문에 위에 대해서 부담보가 걸렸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는 거야.
아니요, 실비가 반쪽짜리 실비가 있어요.
반쪽짜리 실비라는 건 어떤 의미예요? 말씀해 보세요.
<laughs> 어머니가 허리가, 허리 디스크가 있어가지고,
음. 상해 쪽이 못 들어갔다 이거 아니야.
예, 상해 쪽은 빠지고 질병 쪽은 빠졌는데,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, 초특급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, 지금.
<laughs> 네. 어.
근데 거기에서 부담보가 있어요, 몇 개가. 대장 쪽에 부담보가 있어가지고, 요것도 삼 대 진단금 들을 때도 영향이 있나요?
네. 영향이 있는데 대장 쪽 같은 경우는 그 내시경 받으신 지가 얼마 되신 거예요? 몇 년 되셨어요?
지금 한 거의 올해가 오 년째 되시는 것 같아요.
오 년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정확히 한번 알아보셔야 되는데 지금 그 전에 대장 용종 제거하셨을 때 보험금 청구했었던 적이 있어요? 없어요?
아, 그때는 보험이 없었어.
없었으면 오 년 되는 거를 정확히 계산을 하셔서 오 년이 지났다 그러면은 이거는 고지 의무 대상에서 빠져요.
아,
위만 들어가는 거니까 위 부담보만 잡히는 것만으로도 다행히 생각하셔서 진행을 하시되, 아까 육십 년생이라고 하셨죠?
네네.
그러면 보험 나이로 지금 쉰아홉 또는 육십 정도 되셨거든요.
네네.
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비갱신형으로 들어가면 조금 비쌀 수 있으니까 제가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얘기한 갱신과 비갱신형을 섞어서 복층 설계로 하라는 거 방송 보셨어요?
네.
못 보셨어요?
봤어요.
보셨죠? 그래서 갱신과 비갱신형을 같이 끌고 가세요. 같이 끌고 가되 걸리라는 아무나 안 걸리고 자꾸만 갱신보험료가 올라가면서 비싸진다. 그러면은 갱신형만 날려버리고 비갱신형은 그냥 가지고 가시면 된단 말이야. 왜? 비갱신형은 남아있으니까. 알겠죠?
그러면은 지금 오 년이 안 됐으면 지금 보험이 못 드는 거네요, 그죠?
들을 수는 있어도 대장 쪽에 대해서는 부담보가 떨어지니까 가능한 한 오 년을 맞춰서 들어가면 그나마 대장이라도 부담보가 잡히는 거를 뛸 수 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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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이게 어거지로 들 수 있는 상황이 아니네요.
아시겠죠? 아니에요. 근데 지금 설계사가 혹시라도 어거지로 만약에 한다 그러면 절대 가입하면 안 돼요.
네. 아, 이게 저기 간 보험도 안 되는 거예요?
간편보험이 바로 유병력자 보험이에요. 그래서 지금은 유병력자 보험으로 지금 들어가는 건데, 아까 제가 뭐 고혈압약하고 당뇨약 드신다 그랬나요?
아니, 고혈압만, 고혈압.
고혈압만 드셔요? 그 말은 유병력자로 절대 들어가면 안 돼. 이거는 일반 보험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. 왜 지금 저한테 전화 주시면서 유병력자 얘기를 왜 했냐면, 이 설계사는 부담보로 잡힌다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꾸만 민감하게 계약자가 반응을 하니까 이거를 다 띄려고 유병력자를 지금 던진 거야. 절대 유병력자 가입하면 안 돼요, 이거는. 알겠어요?
일반 보험으로 가입하되
할증으로 들어가야 돼.
할증으로 들어가고 위는 위쪽은 부담보가 백 퍼센트 떨어진 건가요?
부담보 떨어지고. 근데 이것도 수술로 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부담보 떨어지는 거예요. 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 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